삼 대 삼을 해봤으니까 좀 알려줘봐.
그러면은 아니 아니야 야, 전략을 하나 짜자.
그 군대 못해도 얘가
헐리우드 액션 할 줄 잘하지 그거는.
나 근데 그거 잘 못하잖아.
헐리우드 액션?
내가 잘하는데.
헐리우드 액션을 내가 해야 돼.
그럼 그럼 그래야 설득력이 있지.
부딪히잖아. 부딪혔을 때 힘을 주면 안 돼. 부딪혔을 때 애초에 부딪혔을 때 팔을 이렇게 털어야 돼. 이렇게.
뭐야
진짜 탈구된 줄 알았어.
야.
옷 안에 팔이 들어있었어요 방금?
애초에 부딪혔을 때 팔을 이렇게 털어야 돼. 이렇게. <laughs> 그래야 어, 그래야 믿어.
살짝.
그리고 비명을 생각보다 너무 아 이렇게 지르면은
그렇지. 약간 뼈 부러진 느낌이니까.
어, 그러니까 아보다 먹어 들어가는 사운드가 좋거든. 그러니까 이쪽 이쪽. <laughs> 뭔지 알지? 내가 공을 이렇게 뭐 등지고 갖고 있다고 쳐봐.
어.
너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잖아.
어.
그러니까 누가 봐도 뭘 할 것 같아.
어.
그러니까 그게 너의 문제점이야.
어.
수비가 긴장하고 빡세게 붙는단 말이야.
어.
근데 애초에 표정 자체를 아무것도 안 할 것처럼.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움직여.
아, 약간 힘을 빼야겠네 오늘.
약간 풀어야 돼.
경기 전에 이런 전략을 짜는 거였어요?
아무튼 해보자.
경사 그래 하면 돼.
어떻게 되겠지.
하면 돼 하면 돼.
서초구 디마리아 출동한다.
가야지.
오케이, 준비하자.
아, 진짜 기대된다.
제주 가는 중이야.
어씨. 어씨. 잠깐만.
여기를 지나가요?
졸라맨이야?
아, 이거 말이 안 돼. 어머, 어머, 어머.
저밖에 못해요.
아 잠깐만, 이거 종이장도 아니고 저걸 어떻게 들어가?
잠깐만.
아, 그치?
그치, 깜짝이야. 왠지 코큰 형님 저길 지나갈 것 같은 거예요.
아이, 코쿤이 마음만 먹으면 들어가지. 마음을 안 먹었잖아.
축구 한 세 번 하면 들어가실 수 있죠, 솔직히.
축구 일주일 하면 들어가지, 저.
그거.
사실 아마추어 축구는 기백이 반인데.
분위기 싸움이야.
어, 그럼 용기와 기백이 반이야.
그래.
용감한 노래 몇 개 듣자. 아.
오케이 오케이. 아, 딱 요거 나오면 이거
아, 이 노래 최고지.
이게 뭔데?
이게 챔피언스리그.
아, 미쳐 이거 들으면.
웅장해지잖아.
저 일원이 된 것 같아, 이 노래 들으면.
삼 대 삼 풋살하러 갔는데.
<laughs> 삼 대 삼.
이겨야겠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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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누나 너무 예뻐.
알고 있어.
그녀에게 사랑은 한순간의 느낌일 뿐.
근데 오랜만에 듣는다 나도.
그니까.
근데 노래 좋아.
어.
우리가 이 노래가 왜 추억이 있냐면 민석이네 집에 모여서 첫 데뷔 무대를 다 같이 봤었어요.
예. 아, 어.
와.
네, 그래서 약간 저희한테는 좀 뭔가 네, 의미가 엄청 센 곡?
의미가 있네.
키도 있었을 거 아니야?
그죠, 있었죠.
저도 있었죠.
네.
어느 무대인지 기억나요? 데뷔 무대?
네, 인기가요. 파란 옷 입은 거.
인기가요?
저는 기억은 안 나요. <laughs>
아, 그냥 봤던 것만 기억이 나.
그럼.
하는 게 중요한 거지.
그럼.
그냥 약간
어. 아니 안 촌스러워. 지금 들어도. 어, 춤을 알아?
아, 그때 다 외웠었는데 까먹었어.
오, 아 대충 추는 거 이런 거 없어.
어, 진짜 안 해.
아니 아니야, 막 이런 팔 이렇게 하는 거 있어.
아 있어 맞아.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.
어떻게 알아?
아, 근데 갔는데 거인들
어.
풋살하러 어디로 가는 거예요?
서 있는 거 아니야, 세 명? 인천을 가고 있는.
그러니까.
그래도 이기고 싶다.
인천까지?
자, 도착했습니다. 옷을 갈아입으러 가자.